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해서 A에서 B를 뺐는데 그대로 A, 즉 AB의 교집합이 공집합인 AB 관계는 서로 소라는 거죠. 옆에 있는 벤 다이어그램처럼 말이에요. 옳은 것은 AB 교집합이 공집합이다. B가 A에 포함되지 않죠. A에서 B를 빼도 그대로 아무 변화가 없어요. B는 A의 여집합에 포함되나요? A의 여집합을 그려보면 A 바깥쪽 전부를 말하는 거예요. A를 제외한 바깥쪽 전부, 바로 이 빗금친 부분에 B가 포함되는지 보세요. A의 여집합에 B집합이 쏙 들어가죠. 그래서 리을도 맞는 것. AB가 서로 소면 A에서 B를 빼도 변화 없고 B에서 A를 빼도 교집합이 없기 때문에 변화가 없어요. A는 B의 여집합에 포함되고 B는 A의 여집합에 포함되게 돼요. A, B 서로 소와 같은 의미.